여러분께 됩니다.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건 본인이 확실히 알지 않으면 설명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비록 오늘 여기서 나오셔서 설명을 하시다 틀렸다고 하시더라도 이 기억이 오래 남고요. 아, 내가 뭘 잘못했구나 하는 거를 바로 수정을 하실 수 있으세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선생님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한다는 게 자신 있습니다. 그래야지 오늘 제가 항상 했잖아요. 오셔가지고 수업만 듣고 가지 마시고 반드시 본인의 것으로 만들어 가시라고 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기에서 회복 안 되셨잖아요. 집에 가셔서 연습해 보시면 돼요. 이 스코어 카드를 작성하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전체 홀을 모두 다 3타를 쳤다고 가정을 하고요. 전체 홀을 3타를 쳤으면 총 몇 타일까요? 저희가 한 개월 코스는 몇 개월로 구성되어 있다 그랬죠? 9개월로 구성되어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 3, 9, 27. 자, 27을 하고요. 예를 들어서 3타면 0예요. 자, 오버된 거는 오버되는 숫자로 세어가겠습니다. 자, 홍길동 한번 세볼게요. 자, 5타면, 자, 2타면 1, 3타면 0. 자, 2에서 4타 0, 3, 4, 5. 그래서 27 더하기 5는 32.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임꺽정 한번 보겠습니다. 0, 3, 4. 그래서 27 더하기 3은 31이 됐습니다. 자, 이순신 한번 보겠습니다. 자, 7타를 치셨네요. 4, 4, 5, 7, 8, 10, 11, 12. 그래서 27 더하기 12는 39타입니다. 자, 장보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4타 치셨네요. 1. 자, 8타 쳤으면 더하기 몇을 해줘야 될까요? 자, 5예요. 그러면 6이 됐습니다. 7, 9, 11, 13, 15, 17, 19. 자, 27 더하기 19는 자, 45타 치셨어요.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헷갈리시지 않으시고요. 아, 처음에는 다 누구나 실수하실 수 있으세요. 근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지 않으시면요, 절대 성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무조건 수업 시간에 한번, 자, 내가 선생님께서 질문을 하거나 뭔가를 요청했을 때 반드시 오늘은 내가 꼭 한번 주인공이 돼서 해보고 가야지 하는 결심을 한번 세워보세요.
자, 오늘은 이거 정해진 타수대로 넣었을 때, 한타 오버했을 때, 두 타 오버했을 때, 자, 한타 적게 쳤을 때, 두 타 적게 쳤을 때, 다섯 가지에 대해서 오늘은 공부했어요. 자, 다섯 가지. 다섯 가지 해보실 분. 자, 왜 나는 안 시켜줘 하고 저를 막 레이저를 쏘고 계신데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틀려도 됩니다. 내가 틀리면 누군가에게 힌트를 주고 다른 분에게 선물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해보세요. 자, 한번 나와보시겠습니다. 자, 본인 소개하시고,
안녕하세요.
자, 이쪽에 나와서 하실게요. 자, 발표하실 때는요, 배에 힘을 주시고 자신 있게 하세요.
안녕하세요. 남대구 새마을금고 파크골프 1기 시태순입니다. 오늘은 3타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정상으로 3타를 치면은 파, 하나를 더 추가해서 4타 치면은 보기, 한 개 더 또 추가하면은 더블 보기, 한 타 적게 치면은 버디, 또 한 타를 줄이면 이글.
이글 잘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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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나오실게요. 이건 남녀 공용인데요. 사장님 드리셔도 됩니다. 잘하셨어요. 자, 어때요? 좋으시죠? 자, 이제 뭐 선물 하나 있나 찾아볼까요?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까요? 한 번 더 해보고 싶으시죠?
1을 더하고 요 4 같으면 1 더하고 5 같으면 2를 더하고 그 다음에 4 같으면 1을 더해가지고 거기 나오는 숫자 플러스 3, 9, 27, 27 플러스 5 플러스 하면 자기가 타는 타수가 1치 맞습니까?
애도 낳았는데 다 돼요. 나는데 파3와 파4 미들 홀에 파4짜리와 short hole 파3짜리, long hole 파5짜리가 있는데, 아, 그게 그러니까 짧으니까 3타 안에 들어가는 숏 홀, 그러니까 조금 미들 홀 중간이라고 파4에 그러니까 4타 만에 들어가는 거, 5타에 들어가는 조금 다소 긴 선생님 말씀하신 뭐 60m, 50m부터 150m까지.